내봐라. 진짜 사람 잘 안 변한다. 다니면 또 울면서 다니는데 왜, 왜 등록했지?
음,
오빠, 아, 젓가락을 주셔야지.
그니까. 안 넣는 줄 알았으면 젓가락 넣어달라 할걸.
응.
몰랐지.
음, 진짜 맛있어.
맞지?
응.
맛있지?
맛있다. 브이로그, 내가 원래 진짜 브이로그 인간이었잖아. 맨날 카메라 뒤밀었잖아.
그래, 그래.
나 요새 안 한다.
저 멀리 가가지고.
근데 나도 이거를 자주 들여다보면서 뭐 해야지 말아야지 한 건 아닌데 은근 하게 되는, 되더라.
음, 음.
편의점에서 냉장고 흐르는 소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사 나오면 가르쳐줄게.
창백한 조명 아래 먹을 것들 쓸어 담고 그저 잠들다가 죽어버렸으면 하고 바라는 난 너와 헤어질 테니 집에는 안 갈래.
이제 곧 나와.
그냥 그 바다에 있을래. 그냥 그 공원에 있을래.
안녕. 고맙다.
진짜.
어. <laughs> 야, 갑자기 생각나는데.
어, 너의 침묵에.
자체 비지엠이야?
어.
그러니까. 아, 빨리 한 번만 할 수 있으려나?
할 수 있을까?
버킷리스트인가?
<laughs> 그니까.
서울까지, 서울에서 왔는데.
어,
일산에서 왔지.
어, 냥이들.
아, 이뻐라. 놀랬다.
냥이 진짜 많네. 서희, 우리 여기 앉을까?
칼비노 안 들고 왔어, 대구에서.
네. 아, 근데 우리 서희, 우리 처음 같이 찍는.
그냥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일주일도 화이팅 할 수 있겠네.
진짜.
그 친해진 그 언니도 원래.
안 돼. 커피 묻었어.
아, 그런 맛이지.
그런 맛이다. 나 이번 달 tracker 열심히 했다. 어제 아침 했고,
오늘 아침에도 했어.
어, 오늘 아침에도 했고, 일 있었고, 독서했고. 원래 이렇게 딱 모여있는데 내가 떼서 앞에 끼웠어.
나도 한 장만 주면 안 돼?
어, 그래, 그래. 어, 안 쓴 거 이렇게.
이건 원래 있는 거야?
어, 이건 원래 있는 거야.
아니면 네가 만든 거야? 아, 뭐 붙이지? 작다 고양이.
오늘은, 어, 헉!
<laughs> 고양이.
됐다고요, 빵고양이. 근데 뭔가 그림체도 네 그림체랑 비슷해.
귀엽다.
응.
그리고 이제 저 물결을 보여줘야지.
문상수. 아니 근데 흐른다는 말을 많이 쓰는 거야. 이걸 뭐 글을 써서 그런가?
여기서 쓰셨니?
사랑으로 흐르던 시간들만이 선명히 생각난다. 네가 흐른다 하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서희.
어?
가자. 여기로 가야 되지 우리.
왔던 대로 가면 되지 않을까?
어. 쪼롱쪼롱. 응. 코리안 가든.
영감 노트 이거다.
어.
오늘의 영감 노트. 나 이렇게 할래.
와, 야, 이렇게 달아놓으면은 고양이가 그거 할
나 이렇게 씌울래.
도장 찍었다. 난 내가 했으면 그냥 못 적어서 찍어달라는 말 못하고 나 집에 가서 후회했을 건데.
뭐
맞지?
그리고 작가님한테 얘기해 주시고.
어. 그래. 제발, 제발 얘기해줘.
그렇게
음. 아, 저희 부산역으로 찍었어요.
부산역 이래 나오나?
네.
부산역을 안 나오고.
<laughs> 부산역 가주시면 돼요.
백패커.
응. 우리 어디 갔다가 가, 다, 다른 곳으로 가는 거 처음이다, 맞지?
그치. 간다.
잘 가, 잘 지내, 서희. 어, 조심히 들어가.
먼저 위에 더 먼저 위에 너 거기 위에 모른 척해. 다 잘하고 있을게. 그 언젠가 또 이곳에 먼 훗날 꼭 이곳에 와 모두 널 그리워해. 사진 속에 널 부르고 있어. 창나답게 아름다울 때 아름답게.